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NCS 기반 면접 중에 토론 면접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토론 면접 그러면 되게 생소하시죠? 어떤 분은 그 KBS에서 하는 심야 토론, 그 여당 야당이 들어와서 집에 갈 때까지 싸우는 토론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학급 토의, 네, 1번, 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얘기해 볼까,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제 토론 면접을 많이 하는 데가 한국 수력 원자력 같은 데 이제 토론 면접을 하는 회사가 있죠. 토론 면접은 보통 민원인을 대응하거나 또는 그런 서비스 계통의 공기업에서 많이 진행을 할 겁니다. 민원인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볼 수 있고요. 또 이런 토론 면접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을 얼마나 잘 적극적으로 표현하는지, 이런 부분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강의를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진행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이제 토론 면접을 왜 하냐? 우리가 이거에 대한 개념을 생각해 보면 아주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토론 면접은 우리 회사에 와서 회의 잘하는 사람 뽑겠다. 자기의 생각을 잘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잘 경청하고 또 자기의 그 내용을 잘 전달하는 사람을 뽑겠다. 이렇게 해서 토론 면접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급 토의의 분위기를 우리가 생각하면 되지만 실제 면접은 학급 토의처럼 <laughs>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면접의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되지만 이 면접의 경우는 내가 가만히 있으면 탈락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도적으로 자기가 참여하려고 하는 그런 면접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자 하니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정의를 같이 보겠습니다. 토론 면접은 구직자 간의 대화를 하게 함으로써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말하는 태도, 설득력, 협상력 등의 종합적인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면접 방식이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설득력, 논리력, 다른 사람한테 설득하는 방법, 또 표현력, 그리고 지원자의 발언 내용, 참여도, 주제에 대한 지식, 협조성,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고요. 특히 주제에 대해서 이제 자기 주장을 얼마나 다른 사람한테 잘 논리적으로 설득하느냐, 네, 이런 것들을 보는 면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회사가 이제 보려고 하는 건 다양하게 보지만 그 중에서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것도 보려고 한다는 거죠. 이 사람이 얼마나 적극적인 사람인지, 또 자기의 생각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즉 조직에서 묻어가는 사람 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흔히 프리 라이더라고 하는 이렇게 조직에서 묻어가고 자기의 생각도 잘 얘기 안 하고 이런 분들을 이제 빼기 위함이라고 하고요. 건강보험도 이런 토론 면접을 진행하는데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는 회사의 이슈라든지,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을 기반으로 면접을 진행하는 이제 방식입니다. 근데 토론 면접은 PT 면접과 다른 것은 이제 PT 면접은 전문성을 기반으로 개인이 발표하는 면접이라면 토론 면접은 보통 3명에서 4명의 구성원들이 앉아서 하나의 주제를 보고 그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토론 면접은 일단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인사를 하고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원자 1번입니다. 오늘 토론 좋은 결과를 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인사를 한 번씩 하고요. 그리고 나서 주제를 줍니다. 주제를 주는데 주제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일반 시사 이슈면서도 우리 회사와 관련된 것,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상황이라면 뭐 그런 거겠죠. 뭐 코로나 백신 접종 4차, 뭐 또는 20세 미만의 미성년자들한테도 코로나 백신을 의무 접종하는 게 맞을까요? 아닐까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 뭐 또는 우리가 마스크를 이제 실외에서는 벗는데 실내에서는 뭐 이제 안정화되면 벗는 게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들으면서 주제를 선정해서 여러분들이 주제 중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필요한데요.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1번부터 5번까지는 찬성, 6번부터 10번까지는 반대, 이렇게 하는 회사도 많고요. 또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회사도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되도록이면 선택권이 주어진다면 빨리 손을 드는 게 <laughs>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좀 찬성에 가까운 생각인데 나중에 이제 찬성 쪽으로 확 몰리면 반대 가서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찬성이 강한 편인데 반대 가서 얘기하려면 설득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되도록이면 나는 찬성합니다, 반대합니다를 빠르게 의사표현을 해주시고 준비하는 시간 동안에 내가 왜 찬성하는지 왜 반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토론 면접은 시간을 많이 안 주고요. 준비 시간 많이 안 주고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이 준비하는 동안 자율적으로 토론하는 분위기를 보면서 면접관들은 개인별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반을 정하고 나의 생각을 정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토론 면접을 진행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는 게 합격 포인트냐. 네, 제가 오늘 토론 면접을 많이 진행하면서 느꼈던 인터넷상에서나 이런 데서 나오지 않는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실무 면접관으로서 느꼈던 여러분들이 꼭 합격하는 방법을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이 이제 토론 면접을 가게 되면 가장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찬성과 반대를 정의하고 준비하는 5분 동안 여러분들이 뭐 팀별 회의를 하는 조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내가 왜 찬성하는지 왜 반대하는지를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정의를 내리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러냐? 토론 면접의 팁은 뭐냐? 그럼 토론 면접의 팁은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네. 타이밍을 얼마나 잘 가져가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내가 말하는 타이밍을 놓치면 이게 대화가 계속 흘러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쫓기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찬성 측 3명, 반대 측 3명 있으면 내가 제일 먼저 첫 번째는 누군가가 발표를 하면 공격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누가 딱 찬성합니다. 그럼 반대합니다 하고 얘기가 딱 날라오거든요. 그때 여러분이 두 번째, 네, 저는 찬성 측 2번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찬성합니다. 제가 찬성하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다라는 거를 가볍게라도 여러분이 초기에 한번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30분 정도 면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이 4번 정도는 최소한 발표를 해주셔야지 합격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는 나는 이걸 왜 찬성한다, 왜 반대한다를 초반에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시간이 계속 흘러가다 보니까 찬성 반대 찬성 반대하다가 말이 막 딴 얘기로 진화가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말을 잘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이 쫓겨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왜 찬성한다, 왜 반대한다는 내 정의를 명확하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찬성 반대 찬성 반대를 막 얘기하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되냐면 지원 사격이 나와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의 논리를 펼치기 위해서 상대방을 공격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발표를 딱 끝내고 이제 뭐 내가 공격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옆에서 공격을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옆 사람이 뭔가 말을 잘못했어요. 그래서 반대편에서 아, 그 논리가 잘못됐다고 막 공격을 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죠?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다 떨어뜨려요. 그럴 때는 지원 사격을 해줘야 돼요. 네, 옆에 있는 2번 지원자의 말에 제가 좀 덧붙이겠습니다. 2번 지원자는 그런 의도로 말씀하신 건 아니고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말씀하셨는데 내용이 좀 왜곡된 것 같습니다 하면서 지원 사격을 해줘야 돼요. 팀 플레이가 원활하게 보여줘야지 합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가만히 있는다 그러면 면접관이 다 떨어뜨리거든요, 팀을. 그래서 토론은 팀 플레이를 본다. 그래서 옆 사람을 지원 사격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또 유리할 때 옆 사람이 발표를 했을 때 뭔가 좋은 아이디어를 얘기해 주면 여러분이 맞장구를 쳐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 네, 저도 2번 지원자의 말에 공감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까지 실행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제 반대편이 이쪽에 찬성, 찬성, 찬성을 하면 예, 반대를 반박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분위기 자체가 공감을 날려주면은 반대 사람들이 그 의견이 좀 더 공고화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두 번째까지 내가 지원한 분의 명확한 찬성의 의미를 발표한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내가 이 발표자들을 적극적으로 우리 편을 지원해 준다. 예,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서로가 계속 논리적인 주장을 막 펼쳐요. 그럴 때 여러분은 약간은 유체를 이탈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막 찬성 반대 찬성 반대를 하는데 여러분의 제가 말씀드린 건 토론의 분위기는 약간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흐르더라고요, 대부분. 왜냐면 내가 붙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더 말을 하려고 하다 보면 서로 분위기가 좀 과열될 때가 있는데 그때 여러분은 약간 거기서 생각을, 그러니까 그 분위기에서 빠져서 여러분들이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토론하는 이유는 뭐죠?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더 발전시키는 게 토론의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토론이 끝나고 나서 결론이 무엇일까? 대안이 무엇일까? 이거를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발전적인 대안을 만드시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식품 관련 공기업을 갔는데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정크푸드의 건강세 도입에 따른 찬반을 하시오. 정크푸드라는 건 이제 쓰레기라는 의미로 뭐 우리 몸에 좋지 않은 뭐 햄버거라든지 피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찬반을 하라고 하면 뭐 찬성은 네, 정크푸드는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라는 의미로 정크푸드라고 하고, 저는 그런 정크푸드의 소비를 억제하기 위해서 세금을 부과해서 소비를 줄여야 됩니다. 찬성. 아닙니다. 정크푸드를 이용하는 층은 대부분 대학생이나 노동자 같은 시간 없고 돈 없는 사람들인데 거기에 세금을 부과하면 세금에 세금을 부과하는 꼴이 됩니다 하고 막 싸워요. 그럴 때 여러분이 이제 대안은 뭐냐면 완벽하지 않더라도 네, 저는 정크푸드에 건강세를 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그 세금의 재원을 잘만 활용하면 실제 슬로푸드 같은 몸에 좋지 않은 그런 몸에 좋은 슬로푸드 같은 음식은 비싸서 못 먹는데 그런 과일이나 그런데 세금을 좀 지원해줘서 가격을 낮추면 정크푸드의 소비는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슬로푸드는 점진적으로 소비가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대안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완벽하진 않아도 여러분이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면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와, 짱! 너 잘했어! 이렇게 안 해요. 네, 싸우느라고 정신 없어요. 근데 누가 보고 있다? 네, 면접관은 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발표를 했을 때 면접관이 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대안을 제시해 주는 것, 네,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정리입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 주는 건데 막 찬반 찬반을 막 얘기하는데 굳이 여러분이 사회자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회자가 중간에 이렇게 중재하기가 어려운 게 서로가 자기의 논리를 강하게 펼치기 때문에 중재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회자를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마지막에 한번 이러는 겁니다. 끝날 때쯤 돼서 아, 네, 제가 지금 얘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찬성은 이러이러한 의견을 가지고 이렇게 찬성 측 의견을 얘기했고 반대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의견을 피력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까지는 서로 갑론을박만 많이 했는데 남은 시간 동안은 이런 세금 재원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우리가 좀 더 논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한번 정의를 딱 내려주면 면접관 눈에 확실히 들어와요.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가 이 면접의 본질이 이기려고 하는 건 아닌데 실제 면접을 하다 보면은 서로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가 갑론을박이 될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은 이거를 내가 상대방의 논리를 이기겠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내가 이 논리를 발전해서 좀 더 개선된 대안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 면접관 입장에서도 이 토론의 목적성이라는 거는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좋은 점수를 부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정의, 그리고 지원 사격, 그 다음에 대안 제시, 종합하는 능력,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혹시 한번 가족들 또는 친구들하고도 한번 스터디를 해보시고 하면 금방 여러분들의 흐름과 맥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본적인 상식이나 이런 부분들의 내용들을 평상시에 좀 또 그 회사의 사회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평상시에 보는 거는 당연히 기반 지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충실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토론 면접을 하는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 거에 대한 대응 방안 또 운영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토론은 항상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자세로 진행하는 게 가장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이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자기의 생각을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토론 면접 강의 수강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적극적인 자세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